짜잔! 나 어디 달라진 거 없어 보여? 누구세요?
구독은 자유입니다.
번지넷의 수호자 대회와 관련된 공식 정보가 공개가 됐습니다. 한번 살펴보죠. 수호자 대회는 다음 주인 오월 삼일부터 시즌이 끝나는 오월 이십사일까지 총 삼 주 동안 펼쳐지는 무료 이벤트입니다. 그러니까 모두 유저들이 플레이할 수 있다는 소리죠. 주요 엔피씨인 에바 레반테가 복귀하며 수호자 대회와 관련된 퀘스트와 직업 방어구를 지급하며 참여하게 됩니다. 동메달부터 은메달까지의 평균적으로 낮은 등급의 메달을 수여하는 활동으로는 갬빗, 신화의 장, 일반 매치, 선봉대 플레이리스트, 네오 문화가 포함된 해왕석에 있는 대부분의 모든 활동, 그리고 대항전장이 포함됩니다. 금메달부터 백금메달까지의 평균적으로 높은 메달 같은 경우 황혼전, 레이드, 던전, 경쟁, 오시리스의 시험 또는 전설 전장을 플레이하면은 얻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현상금이라 할 수 있는 경쟁자 카드 같은 경우 백금을 받을 수 있는 버전과 금메달을 받을 수 있는 버전이 존재합니다. 신화의 장, 갬빗, 선봉대 카드가 있으며 금메달 카드 같은 경우 천 원의 미광채를, 백금메달 같은 경우 천오백 원의 미광채를 소모합니다. 각 버전은 두 개씩 구매가 가능하고 이렇게 얻은 메달을 제출해서 전설 장비를 받을 수 있고 전용 무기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전용 무기는 선수권이랑 타락시포스가 그것입니다. 선수권 같은 경우 공허 기관단총이고 타락시포스는 초월 정찰소총입니다. 관련 특성들은 제가 따로 영상을 올렸으니까 그것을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메달을 제출할 때 제작한 무기를 착용하는 것에 대해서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무슨 뜻인지 대충 감이 오시나요? 들리는 솔로는 메달을 제출할 때 제작된 무기의 진척도를 올려주는 것으로 이야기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십이 년도 수호자 대회에서는 활동 점수 시스템이 추가됐습니다. 높은 점수를 얻으면은 무기와 능력에 대해서 추가 버프를 부여되죠. 또한 처음에 원하는 점수를 받지 못한다 하더라도 초반에 받은 버프를 이용해서 다시 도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얻은 버프를 통해서 더 많은 메달, 더 많은 점수, 더 강력한 버프를 획득할 수 있으며 이 활동 점수 버프 같은 경우 수호자 대회 작전 플레이리스트에서만 작동하게 됩니다. 수호자 대회 작전과 수호자 대회 경쟁 작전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으며 둘 다 matchmaking을 지원하고 추가 보상을 얻을 수 있는 직업 기반, 그러니까 헌터라면 헌터끼리, 워록이면 워록끼리 매칭되는 시스템을 지원하며 수호자 대회 경쟁 작전 플레이리스트 같은 경우 파티를 맺어서 가는 활약팀 전용 비매칭 시스템도 지원합니다. 여기서 일반 플레이리스트와 경쟁 작전 플레이리스트에 대한 차이점을 설명하면은 일반 플레이리스트 같은 경우 선봉대 기반, 경쟁 작전 플레이리스트는 황혼전 영웅 난이도를 기반으로 운영이 됩니다. 이렇게 플레이를 해서 직업 상관없이 높은 점수를 얻으면은 수호자 대회 퀘스트가 진행이 되어 탑에 있는 횃불에 불을 붙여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동단계부터 은, 금, 백금 단계로 총 네 개의 단계로 이루어져 있으며 불을 붙이는 단계가 올라갈수록 더 많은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 주마다 불을 붙일 수 있으며 직업 방어구는 자신의 직업이 몇 등인지 따라서 색상이 바뀐다고 합니다. 이십삼 년 수호자 대회 같은 경우 실화의 장에도 새로운 모드가 추가됩니다. 이름은 수호자 대회 Supremacy, 직역하면은 패권, 우위라고 할 수 있는 모드가 추가되죠. 이 모드도 수호자 대회 작전 플레이리스트처럼 직업별로 매칭이 가능한 옵션이 있습니다. 직업끼리 매칭이 가능해진다면은 육 인 헌터 대 육 인 워록, 육 인 워록 대 육 인 타이탄, 육 인 타이탄 대 육 인 헌터 싸움으로 진행이 된다는 소리죠. 그리고 이렇게 직업별 매칭을 진행한다면은 추가 보상이 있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지만 작전 플레이리스트와 동일하게 진행이 된다면은 추가 보상을 받을 수 있을 확률이 있습니다. 이 모드 같은 경우 아군과 적군 가릴 것 없이 전투 중 체력이 떨어져 사망할 경우 문장이라는 것을 남기고 이것을 수집하는 것이 승리의 열쇠라고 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군이 죽어서 떨구는 것이라던가 적군이 죽어서 떨구는 것을 모두 수집해서 점수를 쌓아 이기는 모드인 것으로 보입니다. 약간 콜 오브 듀티의 확인 사살 모드가 생각나는 거는 기분 탓일지 모르겠어요. 이 수호자 대회 같은 경우 정기 이벤트라서 이벤트 카드가 있습니다. 천 실버를 이용해서 업그레이드를 구매할 수 있으며 도전을 완료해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보상 같은 경우에는 안료, 참새, 함선, 감정 표현이 주로 이루어져 있죠. 그리고 도전을 완료해 보상을 받고 전용 인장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칭호를 획득할 수 있다는 소리죠. 이러한 이벤트 칭호 같은 경우 금박 칭호 또한 존재하며 금박 칭호는 내년 수호자 대회가 다가올 때까지 금박을 유지합니다. 저번 년 지전부터 이 이벤트 인장을 모아오신 분들 같은 경우 파티광이라는 전용 인장 칭호도 획득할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수호자 대회 컵이라는 것이 진행됩니다. 이것은 기술 및 기부 부분이 있으며 공식적으로 팀을 등록하고 기술 부분은 총합 메달 수, 기부 부분은 재단에 기부한 금액에 따라서 결정됩니다. 각 일 등은 인증된 그림 작가가 공식적으로 그려주는 팀 전용 커스텀 아트, 그러니까 자신이나 또는 팀이 원하는 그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등은 이백 달러짜리 공식 메달, 삼 등은 전용 문양을 받을 수 있고 사 등은 번지 스토어 오십 달러 할인 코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등록 방법은 한 팀에 한 명부터 여섯 명까지 등록이 가능하고 번지 기부 재단 홈페이지에서 등록하는 것으로 홈페이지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부 이벤트 같은 경우 이십오 달러를 기부하면은 전용 문양도 받을 수 있죠. 이 기부 금액 같은 경우 우크라이나 분쟁, 아프가니스탄 위기 등 인도주의적 위기에 대응하는 데 사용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수호자 대회가 다가옴으로써 대항해 시즌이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좋은 마무리가 되시길 기원하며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
수호자 대회 방어구는 이뻐 보이는데 광해가루가 없네. 아, 돈 없는데.